가드빔.
당신이 가드.
자, 죄수 달려봅시다. 가봅시다. 아, 뭐야, 나 왜 맨 끝방이야? PT방, 아, 망했다. 여기 땅콩이 방인데. 카드키 좀. 어! 나이스! 카드키. 땅콩방 여기 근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914. 맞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 카드키만 업그레이드 하고요. 저 카드키만 업그레이드 하고요. 아니, 아니, 잠깐. 무서워?
아, 그냥
와우, NTF가 왔어요. 뭔 소리야, 저건.
거의.
저기요! 열어주세요! 방송실! 살려주세요. 살려줘! 웃지만 말고 열어달란 말이다. 오, 감사합니다. 사고 조심, 앞에 있어요, 앞에. 댕댕이 저 녀석, 여기로 도망쳤구만. 내려와라. 난 무서울 게 없어. 없네. 오케이, NTF 왔다. 나이스. 뒤에 조심, 조심! 사구 여기 체크포인트 앞에. 댕댕이도 같이 있다. 탱탱볼! 탱탱볼 조심! 탱탱볼! 나와, 나와, 나와! 탱탱볼. 오! 니게로 온다요!
멈춰!
니게로 온다요! 오, 사구! 사구, 사구, 사구! 조심! 오! 튀어! 빼, 빼, 빼! 이건 빼야 돼. 여기 댕댕이 있고 사구 앞에. 오, 조심, 조심! 오케이! 사구 격리 nice. Nice. 댕댕이만 처리하면 쉬워, 쉬워. 너무 아깝네요. 너무 아까워. 자, GG. 좋았어. 죄수 두 번째 판 달려보겠습니다. 여기로 가면 뭐가 나올까? 죽음이 나오네요. 가보자, 가보자. 오, NTF 왔어요. 가자, 가자.
어이구, 할배야. 여기 있나? 오오오오오! 사구가 있어. 사구, 사구, 사구. 사구하고 할배가 있어. 도망쳐, 도망쳐. 니게룬다요. 안돼. 사구야. 까마귀. 당신의 치료제는 제일 효과적이지 않을 겁니다. 좀비. 슈! 오! 오케이, 좀비 죽였어. 좀비 잡았어. 지금 총알, 어이구! 총알 13발밖에 안 남았네? 13발밖에 안 남았네? 어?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오! 오, 땡땡이도 있었네요. 잠시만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침착해, 침착해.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어? 잠깐만! 카오스가 왔었네? 잠깐만, 죄수가 탈출하려는데. 오, 죄수 승리. 와. 오케이, 시설 경비원 가드로 뽑혔습니다. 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일단 두 개 올렸어요. 내려갑시다.
설마 이거 땅콩이가 있진 않겠지?
에이, 설마. 설마.
아사카.
죄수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어?
와, 진짜 땅콩이.
죽여!
얘 죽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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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이! 으! 으!
와, 진짜 땅콩이 왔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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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살았어! 와, 살았어! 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도망쳐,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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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았어! 나 버텼어! <laughs> 와, 여러분들, 저 처음으로 버텼어요. 방금 전 그 순간은
넌 못 지나간다.
진짜 스리, 오! 땅콩이, 땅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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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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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문 닫아! 문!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살았어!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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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079 격리 완료. 나가자, 나가. 오! 땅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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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구르기도 있어! 도망쳐! 니베게로 응다요! 뭐야, 이게 뭐 올라? 사고방에 뭐 있어?
안녕.
안녕! 왜, 뭐 있는데, 뭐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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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뜯어! 니게롱다요! 들어가! 쏴, 쏴, 쏴! 구르기 쏴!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올라가, 올라가! 엘베 내려! 엘베 내려! 올려, 올려! 올려! 오, 살았어!
아, 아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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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찔.
에이, 설마 카오스가 왔겠어? 여기서 설마 카오스가 오겠어? 에이, 설마. 아니, 설마 카오스가 오겠어? 안녕하세요! 카오스 왔어! 카오스 왔어! 도망쳐, 도망쳐! 있어! 아! NTF로 부활했어요. Nice GG. 아, 재밌었다.